안녕하세요. 신업으로 문화부 용희원.
남수정입니다.
네, 저희는 오늘 사경회 첫째 날을 무사히 마치고 이렇게 모였는데요.
여러분 모두들 은혜로운 사경회 되셨나요? 아, 네. 저 또한 역시 은혜로운 사경회였습니다.
네, 저희 내일 바로 일석이조 오프라인 이벤트를 진행하려고 하는데요.
저희가 상품의 행운의 번호를 지금 막 공개하려고 합니다.
어, 잠시만요. 저희 일석이조 게스트를 소개를 안 했네요.
어? 설마.
맞습니다. 바로 기교과의 이용진, 김태민 학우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나를 찾나? 잡아야지 못 잡겠지. 선물 선물. 안녕하십니까, 기교과 이용진 일 학번 김태민입니다.
네, 그럼 바로 같이 상품의 당첨 번호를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상품 뭐죠?
바로 꾸링꾸링 꾸링클입니다.
네, 번호는 일 번 네, 잘 기억해 주시고요.
삼십 번입니다.
두 번째 상품 바로 가겠습니다. 바로 스타벅스 기프티콘입니다. 번호는
칠 번.
이십삼 번입니다.
세 번째 상품 기억하시나요?
아, 기억하죠?
네.
배스킨라빈스 베라베라.
네, 번호는 바로 십이 번.
이십이 번입니다.
상품 잘 기억해 주시고요. 저희는 내일 오프라인 인터뷰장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오프 오프.
일석
어, 제가 수련회를 안 한 지 좀 됐었는데 이런 분위기? 그래서 엄청 기대하고 고대하는 마음으로 참석했는데 이제 제가 회개를 잘 안 해요. 교만해가지고. 근데 이제 이번 기회로 제대로 회개를 하고 골방 영성이라는 말씀을 해주셨잖아요, 목사님이. 그래서 사경 끝나고도 복습하는 마음으로 집에 가서 기도를 했는데 어, 성령의 임재가 아직 남아있어서 기도가 잘 되더라고요. 너무 많은 은혜를 받고 또 하나님 앞에 또 자복하는 시간을 가졌던 좋은 사경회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도전되는 말씀도 많이 해주셔서 특히 어제 강 강사님 말씀 중에 소명을 찾아가는 과정이 자연스러워야 된다 이런 말씀 해주셨던 말씀이 되게 기억에 남습니다.
사람들 많이 모여서 또 예배도 드리고 찬양도 하는 게 너무 기뻤고 또 찬양도 같이 부를 수 있어서 뜻깊었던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말씀 통해 느낀 거는 한 줄 요약하자면 목적 설정 잘해야겠다. 약간
아, 어, 맞아요.
아, 느리든 빠르든 목적지 잘 설정하자. 예, 예, 이런 걸 이번에 좀 느끼게 된 것 같습니다.
방향이 중요하다.
코로나 터지고 설교나 이런 거에 집중을 많이 하지 못했었는데 저 오랜만에 설교 말씀도 너무 좋고 여기 환경도 너무 좋고 그러니까 잘 집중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습니다.
사실 걱정이 많았어요. 방송실 하다 보면은 신경 쓸 게 많아서 예배에 집중하지 못하면 어떡하지, 내가 주님을 바라보지 못하면 어떡하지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 그것을 뛰어넘어서 이제 하나님 함께 해주시고 찬양팀도 너무 잘 해주고 강사 목사님 설교도 너무 은혜로워가지고 진짜 많은 은혜 받고 기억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아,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신다라는 거.
아니, 저는 이번 사경회가 진짜 처음으로 하는 대면이었는데 하나님의 사랑을 느낄 수 있었고 생각보다 제가 정말 사랑받고 있었구나 이걸 알게 돼서 많은 눈물을 흘렸던 사경회였습니다.
박수. 저는 교회랑은 또 다른 공동체잖아요. 그래서 처음 경험해보는 그런 분위기였고 그래서 너무 신기하고 새롭고 더 은혜로웠습니다.
음. 주강사님 말씀도 너무 좋고 정말 목적의식과 나의 소명에 대해서 다시금 돌아보게 되는 그런 귀한 시간이었습니다.
기대만큼 은혜로운 사경이었던 것 같습니다.
음. 소명은 찾으신 것 같나요?
아, 이제 구해보려고.
아, 네.
네, 저는 이제 안 구했었는데 이제는 기도를 해야겠구나.
음.
나의 소명을 위해서.
저도 마지막 사경이어서 이제 일칠 동기들끼리 다 오프라인으로 하자 해서 좀 많이 모였어요. 그래서 사경회 하고 끝나고 이제 동기들끼리 기도회도 하고 했는데 그게 너무 좋았고, 여러분들이 공부하면 아시겠지만 사 학년이 될 때쯤에는 일 학년이 기억이 잘 안 나고 교생 나가려고 막 공부를 하다 보면 어느 순간 기독교 교육에서 기독교는 사라지고 교육이 나, 많이, 되게 많이 남거든요. 근데 이번 사경회를 통해서 좀 다시 기독교를 내 교육 안에 넣을 수 있는 기회, 그리고 내가 왜 이 학교에 왔었는지 그 감정을 느낄 수 있는 기회가 되지 않았나 해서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저희 이제 뽑기를 할 건데요. 뽑기 전에 퀴즈를 맞추시면 상품을 뽑을 수 있는 확률이 높은 컵을 드리려고 해요.
어, 그치, 그치. 들어와, 들어와.
자신 있어요?
어, 자신
자,
좋아요, 좋아요.
있지.
그러면 저희 이번에 주강사님 성함이 너
강윤호.
그쵸?
목사님이신데요.
네.
뭐요?
<laughs> 목사님이 저희 기교과를 나오셨어요.
네.
구삼학번.
어? 그 학번을 다 얘기해주세요.
어?
어떻게 알아, 그거를.
알 수 있죠? 저희 네.
강윤호 목사님이십니다.
뭐가요?
아,
성이 강씨고,
어.
구삼공일공공일?
아!
아, 공이.
어, 어. 어!
공삼.
한번 전체 다 얘기해주세요.
공사.
일 구구삼 공일공.
<laughs>
아니, 아니, 아니.
아, 구, 구삼공일공 공이.
맞습니다.
어허!
문제 드리겠습니다. 저희 학교에 한격직 기념 예배당이 있죠.
네.
그 예배당의 건축 준공식은 <laughs> 언제일까요?
네?
건축, 건축 준공식은
어, 어제, 어제 그 강사님이 하셨는데 말씀.
검색 찬스.
검색 찬스 그러면
아, 준공식이요?
몇 년도냐고요?
칠.
그게?
네.
그 준공, 준공식. 아, 아, 잠깐만. 근데 이거 너무 어렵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공공년 아래인지. 이건 아니, up down은 한 번씩 해줘야지.
그러니까 기회 세 번 드릴게요.
아, 세 번. 아까 사랑이가 되게 자신 있어 했기 때문에.
정답은 구십칠.
어.
어? 두 번의 기회가 남았습니다.
깔끔하게 이천 년도.
이천 년 다운.
아, 잠깐만. 칠하고 영 사이네. 팔, 구인데. 날 원망은 하면 안 돼요.
틀리면 이거 발사하나요?
어, 이거 발사. 아, 정답.
네.
구십.
구십구! 정답입니다. 와, 맞췄어. 특별히 선배님들이시니까 저희가 제일 쉬운 문제를
아,
네? 아, 어려운 거요?
제일 어려운 걸로.
제일 어려운 거요? 그럼 아,
그래요. 어려운 걸로 해서 못 맞추는 게 낫지.
아, 그래요? 그러면은 저희- 저희 학교에 한경직 기념 예배당이 있습니다.
네, 뿌링클은 후배에게.
네.
그 예배당에 건축 준공식이 언제인지 <laughs> 맞춰주세요.
아, 자, 이게 제일 어려운 문제예요?
네. 이제 가장 어렵게 달라고 하셔서 그 날짜까지 다 말씀해 주세요.
저희 세 명이니까 세 번 기회 주세요.
아, 근데
원래 세 번 드리는데 다섯 번 드릴게요.
와.
아, 그러면 up down 해주세요.
네, up down.
아, 잠깐, 구십삼 년인 건 맞나요? 그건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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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주... 내가 먼저 할게. 아, 아니야, 구십사 년이 아닌 것 같아.
아니, 아니래, 아니래.
구십사가 아닌 것 같아.
구십사 년 구십삼에 불이 있었으니까.
구십오 년도 아닌 것 같아.
나는 뿌링클은 후배가 먹어야 된다 생각해.
구십-
구십육, 칠, 팔, 아, 구십구.
구십구 년 팔월 삼일.
구십구인데
지금 한 번 기회를 쓰신 거죠?
네.
팔월 삼일 다운입니다.
아, 그러니까 칠월, 유월,
아니, 일월 팔일 막 이럴, 이때일 거죠.
팔월 했으니까.
아, 이제 아무래도 꽃이 필 때 하는 게 좀 더 좋지 않을까.
사월, 사월.
삼, 사월.
사월 오일, 사월
아니, 삼월 이십오일.
딱 벚꽃이 약간 만개할 것 같아요.
삼월 이십팔일.
삼월 이십, 이십팔일.
어, 이제 막 피기 시작할 것 같아요.
아.
네.
아, 만개했다고. 사월 십이일?
십.
십이일 다운.
아.
자, 나 한다.
어.
사월 이일.
Up입니다.
Up이래. 이일 up, 십삼일 아웃. 아,
이, 십삼이지.
칠, 팔.
팔, 팔 해야 돼.
팔, 사월.
사월 팔일.
정답입니다.
일석이조.
하나씩 뽑아주시면 됩니다.
저는 초록색. 번호가 뭔지를 유튜브에서
그렇죠.
오! 어! 이거다! 이거예요!
아, 이거 한 사람당 하나예요?
네, 하나씩 뽑아주시면 돼요.
어. 난 분홍색.
야, 이거 안 까먹을 듯.
구십구 년이요.
뿌링클은 후배들이 가져가야죠.
그치.
네.
하나씩 뽑는 거죠?
하나씩 뽑는 겁니다.
저도 노란색.
네, 좋습니다.
네, 약간 유퀴즈 나온 느낌이었어요.
어, 좋네요. 딱 그 느낌 저희가 살린 겁니다.
네, 너무, 너무 즐거웠습니다.
터키즈,
감사합니다.
다들 너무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뿌링클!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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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억가는 사랑입니다.